그 주변 머리 없는 게 지 할머니 찾아오거든. 소죽은 귀신처럼. 그러면 다 퉁이지. 애순 애비한테 미안할 거 하나 없어. 할머니 때문에 엄마 안 보고 싶어져. 살아봐라 그게 되나. 너 며느리가 나 며느리보다 미는 미다.
이쪽 공장인데.
가루가 진짜 대박적인데?
그치? 음,
아?
별로지. 실망인데? 이거 우리나라에 이게 더 맛있는 게 있겠다, 우리는.
응.
이거 먹고 그런 게 인공적인 초콜릿 맛 아니에요?
응.
맛있는 초콜릿. 이거 분명 우리나라에 더 맛있는 거 있다. 찾아봐야겠다.
너무 맛있겠다.
1원
응. 그리고 이 치즈가 완전 배고파서 맛있는 건가? 야, 맛있을, 우와. 음.
게장만 잘 게장만.
음.
엄청난 호박인데?
엄청난 초코인데? 케이크 종류도 너무 많아서 좋아.
주차도 되고.
응. 아, 어. 오늘 책을 데미안이랑 3분의 1페이지까지를 한 5번 봤어.
안 읽히나 봐.
어, 이렇게 막 술술 안 읽히네.
나도 안 읽어. 엄마가 해주는 그런 거. 응. 양념 많이 넣어야지.
응.
나 어릴 때 친척 동생 중에 닭 껍질을 그렇게 먹는 애가 있었다? 껍질만 먹어. 닭 먹을 때.
<laughs> 아, 진짜? 살을 안 먹고?
어.
아니, 그 닭 껍질만 따로 따로 팔더만. 아니, 나도 닭껍질을 좋아하긴 하는데.
닭백숙을 먹으러 가면 닭백숙 집에서 껍질을 먹는 거야.
노예제도를 없앤 에이브러햄 링컨의 유명한 명언이 있죠. 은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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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간은 평등하다! 아니 무슨 이름이 니콜라가 어딨어?
걱정 마. 아, 불 끄고 빨리 자!
어, 나도. 야.
알았어, 나도. 근데 없을 수도 있어.
스코틀랜드? 아, 그리고 안에 이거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아.
그니까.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 벌써.
응. 카프스킨 뭐 이런 거 같지? 근데 기스 진짜 잘 날 것 같아.
<laughs>
그치? 음! 음! 오, 미쳤는데?
음, 어, 맛있다.
곱향이 잘 난다. 음.
맞아.
야, 고소. 아, 진짜. 너 입에 넣는 순간. 고소. 그치? 먹어보자. 그래서, 아우. 응, 연골인데 간이 간간해. 사장님,
진짜 맛있다.
후추의 적절함. 염지가 아주,
기름인지 참기름인지 모를 그게 되게, 이거 맛있지?
음, 음.
이게 뭐야? 이거 너무 맛있어.
아, 맞네, 맞네. 미안, 미안. 맛있어?
맛있어.
음,
기분이 좋고.
진짜 기분이 좋군.
먹어봐. 강아지가 없어요.
경기도 남양주 평양 느낌이 많이 들고
너 자꾸 엮는다, 대호야.
평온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 아, 맨 위에 고수. 다들 과거 쓰신.
뒤에 때려먹지 마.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아니, 제가 억지로 안 먹는 건 아니고 갑자기 하고 싶은 생각이 나서.
맞아, 맞아.
나도 어렵고.
정말 적응하기 힘들었을 거야.
어, 김치 맛있다.
야, 여기 진짜 예쁘다.
이렇게 나온다고. 크림만 먹어볼래?
어, 그래, 나도.
어, 맛있다. 밑에 그 커피랑 같이 먹어.
오, 이거는 확실히.
작은 모자 얼마야? 음. <laughs> 그치? 코가 동글동글한 게 귀여운데.
근데 이제 그렇게 돼버리니까 그 누나도 이제 결혼하고 했으니까 알 거 아니야. 야, 너 로지 다닐 때
때가 나도 그때 형들도 너무 좋아가지고
간단하게 먹기 좋네.
안 미안해. 근데 그건 안 미안해. 그냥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딱 약속 지켜.
감사합니다.
그게 또 나도 따라가게 돼.
맛있어?
안 하겠다고 해도 쏘는 거야.
맛있어요. 일모 맥전이다.
그 나중에 먹고 나서 물 더 달라고 했거든.
네,
나는 그거 너무 맛있더라.
감사합니다.
동이는 안 그렇지? 뭐 먹어? 여기서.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나?
네.
아, 그래?
그 언니가
내가 저희가 하기 위해 사장님 여기 아, 여기 있어요.
아, 그게 진짜 바뀌어가지고
안 먹어. 알아.
선생님이 시켰는데 근데 또 이제 교수님 목소리 깔고 약간 아나운서 톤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하니까 내가 나중에 고등학교 때 그분이.